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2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아멘. 이 고린도 교회 안에는 예수에 대한 믿음과 이 복음에 대한 순종을 중요시하기보다는 오히려 교회 안에서의 인맥이나 율법의 준수 등을 더 중요시하던 유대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구원받았으니 이제는 율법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려야 하는데 이들은 예수를 믿은 후에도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 내에 위화감만 조성했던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시끄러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자들을 경계하고 경고하는 메시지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은 성도가 외모가 아닌 마음으로 자랑하기를 바라십니다. 이 목회를 하다 보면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되고 또 여러 종류의 사람을 알게 되는데, 특히 예전에 지도했던 사람들을 오랜만에 만나게 되면 그 변한 모습에 깜짝 놀라고는 합니다. 그런데 그 만남이 슬픈 만남이 만남을 줄 때가 있습니다. 전에는 그렇게 예쁘고 잘생기고 똑똑했던 모습이 오랜만에 만났을 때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 겁니다. 세상이 취한 모습, 또 영적으로 비뚤어진 모습을 보게 되면 마음이 아픕니다. 인간의 외모는 변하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사람도 나이가 들면은 주름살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튼튼한 근육을 가졌던 청년도 나이가 들면 쇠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옛말에도 세월을 이기는 장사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인간의 외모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속된 말로 머리에 든 게 없는 사람이 외모 자랑하고 돈 자랑한다고 했습니다. 자랑할 것은 외모나 외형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마음이 아름다운 사람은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욱더 외모도 아름답게 됩니다. 늙은 모습을 보고 그 사람이 젊었을 때 얼마나 잘생겼고 못생겼는지를 제대로 알 수가 있을까요? 주름살은 외모를 가려버립니다. 젊었을 때 아무리 팽팽한 젊음을 과시했어도 세월이 가고 나이가 들고 주름살이 생기면 미남이나 추남이나 미녀나 추녀나 다 같이 쭈글쭈글해집니다. 다 가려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그런 중에도 마음이 아름다운 분들의 연로한 모습은 정말 보기에 아름답습니다. 그렇게 인자해 보일 수가 없습니다. 그런 분들을 대하다 보면 이 세상에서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아름다움이란 저런 것이구나 하고 감탄하게 됩니다. 성도는 바로 이렇게 노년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려면 마음을 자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사랑의 마음, 또 용서의 마음, 나눔의 마음, 각종 신령한 마음을 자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외모를 자랑하고 가진 것을 자랑하는 교만한 마음은 세월이 지날수록 더 사람을 추하게 만들어버리고 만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성도가 마음을 자랑하며 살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거짓 사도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추천장 또는 그들이 대단한 것으로 여기는 율법 지식으로서 그들의 권위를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자랑하는 것은 거짓 사도들의 그것과는 달리 내면적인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바울은 빌립보서 3장에서 고백하고 있는 대로 이 세대의 가치 기준으로 판단할 경우 당연히 자랑으로 여길 만한 것들을 과감하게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또한 그는 외면적인 것을 자랑할 경우가 있을 때에는 부득불 자신의 연약함과 고난을 자랑했습니다. 우리도 이래야 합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연약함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 연약함을 하나님이 들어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주님은 마음을 자랑하는 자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생각하기에는 무엇을 하든 권력이나 학식 또 재물을 자랑하는 자들에게 기회가 더 많을 것 같습니다. 돈이 돈을 번다고 뭔가 있어야 기회도 오는 것 아니냐고 생각됩니다. 맞습니다. 있는 자에게 기회가 옵니다. 없으면 오는 기회도 잡을 수 없습니다. 실제로 세상 이치가 그런데 누가 이런 사실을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있고 가져야 합니다. 있고 가진 자에게 기회가 오고 준비된 자에게 찬스가 찾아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기회가 무엇이냐는 겁니다. 본문은 그것을 자랑할 기회라고 했습니다. 무엇을 자랑할 기회입니까? 그 앞을 보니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바울이 전하는 복음, 하나님은 이 복음을 자랑할 기회를 주시고자 하십니다. 마음을 자랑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자랑할 기회를 주시고자 하십니다. 악한 것이 준비되어 있으면 악을 행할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세상 것을 많이 지고 그 외모를 자랑하는 많은 자들이 교만이라는 악에 물들어 있습니다. 이런 자들에게는 복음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랑할 만한 마음을 가진 자를 찾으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자, 그 마음으로 이웃과 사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자를 찾으십니다. 그런 자들을 통하여 복음이 증거되기를 바라십니다. 우리 모두 이 사실을 알고 마음이 진실한 믿음을 준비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 마음으로 전도하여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